잠깐만.
한번 맞춰보시겠어요?
홍여우, 스캡스, 소멸, 다시 상어.
세상 밖으로 나가볼까?
안 죽겠지? 이러고 다음 턴에 이제 홍여우, 스캡스, 제페토 하면 되죠. 왔다, 진짜. 큰 거 온다. 드디어 성공하나? 지금 15번째 동안 한 번도 성공 못했거든요? 왜 두 번 이긴 건지도 모르겠어, 솔직히. 드디어 왔다. 이번에 못하면 진짜 답 없음. 진짜 마지막 기회예요. 그바까지 나왔어.
한번 맞춰보시겠어요?
홍여우, 스캡스,
세상 밖으로 나가볼까? 진짜 장난감을 만들어 드리죠.
제페토. 진짜 실라스 어디 갔어? 아니 이걸 못 뽑아? 아니 이걸 못 뽑으면 안 되는데? 아, 이번 턴에 회피를 썼으면 안 됐다. 나 실수했는데?
정의를 실현하리라. 빨리 결정해야.
아, 이번 턴에 회피를 왜 썼지? 근데 저 친구도 아마 이거 잡을 거란 말이지? 이걸 안 잡을 리는 없잖아, 그치? 이걸 잡고. 뭐 안 잡아? 진짜로? 아, 잡을 수 있는 다른 카드가 있겠지, 뭐 속공이나. 근데 없을 것 같은데? 뭐야? 왜 안 잡아? 아, 잡겠지.
내 마법을 보여줄 시간이네.
안 잡을 리가 있나.
잘 보라.
놈들의 마법을 삼켜라.
빙인가?
아, 아깝네요.
주문 받았다고.
빙 아니네.
아, 아깝네요.
진짜 장난감을 만들어 드리죠.
얘가 탱을 해야 되는데.
아, 근데 나한테 시간이 너무 많이 필요하다. 제발 이거 쳐줘. 제발! 아, 감사합니다. 진짜로. 너무 감사. 아, 이거 그냥 이것도 내놓을걸.
나보다 싼 것 있으면 나와보라 그래.
아니, 무슨 갈대잔을 써. 뭔 근제잔이요. 8딜, 7딜, 9딜, 4딜? 양꾼에게 4딜이란? 양꾼에게 4딜이란? 없으면 이긴다. 있으면 질게. 일단 이거 두 개 아니잖아, 그치? 여기 두 개 중에서 4딜을 내야 되는.
전 당신보다 7수나 위에 있습니다.
하수인 차단이겠지, 당연히? 하수인 차단이면 아직 가능성 있어요. 자, 뭐부터 내? 필요 없는 거.
한번 맞춰보시겠어요?
오케이, 컷.
예상대로군요.
마나가 되나, 근데? 1, 2. 이거 중매가 카드를 뽑습니다지, 그치? 너 이거 낸 거 후회하게 만들어줄게. 1, 2, 3, 4. 지금 8딜이거든요. 한 장 뽑을 때마다. 이러면 한 장 뽑을 때마다 8딜이란 말이야. 8딜.
종말이 다가온다.
이러면은 한 장 뽑을 때마다 몇 딜이야? 아무튼 겁나 많이야. 그리고 돌려요.
모험과 놀라움이 가득한 곳.
저쪽.
빨리 결정해야 한다.
저쪽! 던정! 죽어! 드로우를 그렇게 많이 하면 와, 나 순간 나 죽는 줄 알았네. 안 돼. 아, 뭐야, 이게! 아니! 아니. 아니, 이게 뭐냐고. 아니. 아니, 왜 같이 죽어, 이게. 내가 어떻게 했는데. 아, 진짜.